네, 안녕하세요. 코매정 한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솔라, 그리고 유엑스링크 최근 문의들이 많은 코인들 위주로 전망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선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작년 연말까지 계속해서 비트와 함께 빠져주면서 조정 흐름이 나와주다가 그저께부터 서서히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거듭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산타랠리 전까지는 쭉 빠지다가 여기 끝에서 다시금 상승 랠리가 시작될 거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영상 보셨던 분들은 거의 다 이 조정 구간에서도 수익을 챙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분석하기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가지고 계신 종목 상담이나 신규 코인 추천, 그리고 매매 기법 자료까지 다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정보방 입장하실 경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현물 코인들 다 추천 나가고 있습니다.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도 500원대에 다시 매수하시라고 추천 나갔었고, 아직 매도가 걸리진 않았지만 어제 리플이랑 함께 급등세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편하게 입장하셔서 여러가지 도움받아 가시면 되겠고, 도움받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감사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솔라나부터 다시 보시면은, 솔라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좀 아름답게 움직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임펄스 1파, 2파, 3파, 4파, 5파 고점 찍고 나서 지금 correction으로 이어주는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수익을 보시거나 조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쯤에서 제가 한번 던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 한 0.618, 여기 한 27,000원대 구간까지 하락을 한 뒤에 여기서 바로 반등세 나와주면서 횡보하면서 여기서 물량 쌓아주고 이제 다시금 산타랠리 나와주면서 지금 상방으로 뚫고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이러한 흐름을 봤을 때는 현재 솔라나는 여기 35만원대 라인까지는 쭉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이 가격에서도 추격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 현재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지금 베팅을 해볼 만한 자리라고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은 다시 솔라 보시면은, 솔라 같은 경우도 솔라는 여기 680원대 구간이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에서 한번 여기 찍고 올라온 뒤로 이 개연빔 때도 여기 400원대 라인에서 계속 지지를 받아주고 있죠. 여기 400원대와 680원대 이 구간에 현재 박스권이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 구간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다. 근데 지금 이 박스권 하단에 내려온 만큼 이제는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더욱더 높다. 그래서 지금 솔라 같은 경우도 지금 상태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 같은 경우도 현재 이제 한 550원대 정도까지는 대략 몇 퍼센트, 잠시만요. 한 15% 정도 수익 볼 자리가 있으니까 지금 진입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유엑스링크 볼 건데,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는 좀 여기 이번 상승 때 5,000원대 물려 있으신 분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좀 곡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는 한데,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이 1,900원대 라인이 데드라인입니다. 여기 이전에 ascending triangle 패턴으로 이 1,900원대 구간을 뚫어주면서 여기서 계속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번 급등이 나와줬던 건데, 지금 계속 조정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1,900원대 라인까지는 한번 안착을 할 수도 있는데, 만약 여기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세게 다시 위로 치고 나갈 수 있는 힘 매수세가 들어오겠지만, 만약에 여기 구간이 뚫려버린다, 그럴 경우에는 조금 많이 상황이 안 좋습니다. 근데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 1,900원대까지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지만, 여기서 바로 말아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다시 산타랠리 시작되면서 코인 시장에 alt들 포함해서 자금이 많이 들어와 주고 있는 추세이기에, 현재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한번 말아 올려주었다가 자금 다시 한번 몰려주고 다시 한번 꺾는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엑스링크 같은 좀 가벼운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부분이 많고요. 우선은 아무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도움드리는 것보다는 아래 번호로 따로 문의를 주시거나 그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은 이렇게 원하는 정보 선택하셔서 신청 주는 란이 있습니다. 편하게 현재 자신에 맞는 이제 상황이 어떤지 체크를 하셔가지고 양식 그대로 번호 통해서 남겨주시면은 원하시는 내용에 맞게끔 최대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불장이 그렇게 길게 남지는 않았습니다. 4년마다 오는 불장인데 지금 그게 길어봤자 한 4개월 정도 지속이 될 거라고 보이고 있고, 이럴 때 확실하게 수익을 많이 챙겨서 우리 코인 시장 졸업을 해야 됩니다. 보통 코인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무작정 오르기만 할 거다, 이러한 무지성 매매 원칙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렇게 투자를 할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천운이 따라주지 않는 한 웬만해서는 수익을 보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슈적인 부분, 기술적인 분석, 빠른 상황 판단, 이렇게 복합적인 요소들을 다 병행을 하면서 투자를 해야지만 살아남으실 수가 있고, 이러한 요소들이 부족하면은 제가 최대한으로 도움드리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문의 남겨주셔서 도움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방면으로 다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지만 구독자님들한테 바라는 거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제 정보 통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